자, 현대사회 직업윤리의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윤리의 특성. 천직의식과 직분의식이다. 자, 초기 그리스도교인들이 일하기 싫은 자 먹지도 말라 데살로니가 후서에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 뒤로는 어떤 직장을 가졌다거나 어떤 직분을 맡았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천직이다. 이런 의식들이 생겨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직분의식들이 생겨났기 때문에 직업에 대한 강한 신념과 소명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늘이 준 천직이다. 하늘이 내게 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일이 재밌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 두 번째, 근면성과 성실성이다. 자, 조금 못해도 근면하고 성실하면 어때요? 우리가 노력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직업윤리의 특성 중에서는 근면성과 성실성이 매우 중요하다. 그 다음에 유상. 유상이라는 건 뭐냐면 유가적, 유교에서 나오는 유가적 가치를 중시하자라는 겁니다. 자, 옛날에 거상, 우리 TV에서, TV, 연속극에도 나왔었는데, 유상하면은, 물론 장사라는 것은 어때요? 이윤을 추구하는 것이 목표잖아요. 근데 이윤 추구를 했을 때 어떤 그 장사치들에게도 어떤 상도덕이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유상의 의미가 점점 커지고 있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엔지니어의 윤리. 특별히 엔지니어 윤리를 가져오게 된 것은 그만큼 우리 생활에서, 우리 시대에, 현대 시대에서 엔지니어가 차지하는 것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엔지니어의 윤리가 가장 높은 도덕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엔지니어는 뭐 공학 기술을 담당하는 주체이기 때문이다. 엔지니어가 수행하는 활동으로는 연구라든지 개발이라든지 생산, 관리, 판매 관리까지 다방면에 걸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삼풍백화점이 무너져 버렸잖아요. 근데 엔지니어들이 그걸 이미 발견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다리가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럼 그 다리도 이미 우리들한테 경고를 몇 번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엔지니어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엔지니어 윤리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책에서 엔지니어 윤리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학 기술에서의 위험을 보면은 대형 사고의 위험들이 늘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특히 공학도들, 특히 엔지니어들의 윤리가 강조되고 있다는 겁니다. 기업윤리와 청렴의 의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윤리. 기업윤리의 경영은 합리적인 타산적 행위이다. 도덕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결국에는 기업의 이익을 가져다 주는다는 경우가, 그래도 그 경우가 실제가 많습니다. 이윤이 목적이지만 어떤 그 도덕적으로 행위했을 때가 돈을 많이 벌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회사가 기업윤리의 어떤 그 합리적인 것을 갖고 있는 회사가 유한킴벌리잖아요. 유한킴벌리 여러분들하고 한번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청렴의 의무, 부패. 사적인 이익을 위해 권력을 남용하는 것을 부패라고 말한다. 내가 그만한 권력이 있어, 권한이 있어. 그렇다고 내 권한을 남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걸 부패라고 말한다. 자, 청렴의 의무에 대해서는 거품을 물고 우리가 이야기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김영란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업 선택과 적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선택의 중요성. 자, 진로 결정은 자신에 대한 이해와 기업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 딸을 보니까 우리 딸은 공부는 하기 싫고 취직은 하고 싶고, 근데 얘는 정보를 많이 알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제가 그 NCS 같은 경우를 공부를 조금 제가 나름대로 시켰습니다. 근데 우리 딸 말에 의하면 NCS는 공부를 한다고 해서 느는 것이 아니다. 기본적으로 조금 뭔가 갖춰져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조금 푸시를 좀 했고, 그 다음부터는 이 아이는 무조건 난 사기업은 안 된다. 성격상 이렇게 경쟁하고 열심히 일하고 막 늦게까지 일하고 이런 체력적으로도 안 된다. 이렇게 자기가 딱 결론을 내리고 오직 공기업, 오직 또 정부기업, 공무원 이런 식으로 딱 그렇게 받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근데 공무원은 하기 싫고 그래서 지가 무지하게 막 원서를 내보더라고요. 결국은 지가 원하는 데가 됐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얘는 잘해서가 아니고 내 생각에는 수백 군데 낸 다음에 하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아예 대학교 4학년 이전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물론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준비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언제 제일 먼저 우리 딸 같은 경우는 한국사, 그 다음에 한국사 1급 따놓고, 그 다음에 워드 프로세스 따놓고, 컴활 따놓고, 그 다음에 토익 점수 900 몇 점 올려놓고 무지하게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자기는 공부하기 싫대. 왜? 더 이상 엄마 석사 박사 나는 안 할 거야. 지금 언니도 박사하고 있고 그러니까 나는 석사 박사 공부를 안 할 거니까 나는 취업을 목적으로 할 거니까 취업 위주로 준비를 쫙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저도 힘들었죠. 그놈 시키려고 하니까. 결론 이렇게 계획을 세워놨지만 사람이 그 계획대로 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퍼 놀고 있으면 또 배기 싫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어려운 가운데서 엄마 잔소리 안 듣고 빨리 취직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가 아니고 제 생각은 여러 번 시험을 보다 보니까 그 NCS도 어때요? 그 문제가 그 문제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험을 범으로 인해서 그 문제를 몰랐던 것을 한 번씩 찾아보고 찾아보고 하면서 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수도 없이 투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진로 결정은 여러분들이 자신에 대한 먼저 이해를 해야 돼. 나는 어떤 직업이 맞겠는가 먼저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대학 4학년 졸업하기 전까지 취직을 해버려야겠다. 근데 우리 딸도 사실은 반년 인턴 생활 하니라고 한 학기 늦췄어요. 4학년 마치고 1학기 인턴 들어가고 그 다음에 4학년 1학기 마치고 인턴 들어가고 4학년 2학기 때 이제 그 공부하면서 취업 준비하면서 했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것, 인턴도 어디를 할 것인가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 치밀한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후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직업 선택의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적성이겠지요. 나 적성에 맞아야 되겠죠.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발전 가능성과 전직 용이도입니다. 그래서 발전 가능한가?
전직이 이게 해도 뭐 월급 더 받고 스카우트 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권하는 것이 AI다. AI를 컴퓨터 공학이라든지 또 그 컴퓨터를 개발해서 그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것들을 공부하는 곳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는 지금 뭐 학원만 나와도 그쪽 방향은 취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쪽도 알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보수와 근무 요건. 근데 우리 이제 중요한 건 우리 딸은 엄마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가족과 함께 살기를 원하는데 막 친구를 만나는 스타일도 아니고 밖에 나다니는 스타일도 아니고 엄마하고 일요일날 목욕탕 가고 또는 목욕탕 안 갈 때는 같이 제가 밖으로 나가기를 좋아하니까 자연과 더불어 같이 여행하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지금 광주에서 근무를 안 하고 있어요. 대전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무 요건이 조금 그 장소가 맞지가 않아서 그냥 거기서 좋은 직장이니까 편히 그냥 살아라 해도 계속 지금도 광주로 오려고 노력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라리 그 시간에 인생을 즐겨라. 취직도 했는데 뭐하러 그렇게 시험 보고 또 시험 보고 또 시험 보냐 하지 말아라 이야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엄마랑 같이 살고 싶으니까 그리고 이애는 집에서 요리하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집에서 살고 싶으니까 계속 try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수와 근무 여건이 맞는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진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이 있겠죠. 패기와 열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패기와 열정만으로 하거든요. 또 제일 중요한 것은 돈도 부족하잖아요. 창업을 하려면 부모한테 도움 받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창업도 하나의 진로이기는 하지만 충분한 데이터와 준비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공이 쉬우면 누구나 다 창업하겠지요. 그래서 창업이 어렵지만 그래도 성공하면 어때요? 좋잖아요. 굉장히 어떤 그 성취감도 있고 뭔가를 이뤄냈다는 어떤 즐거움, 또 물론 보수도 따를 것이고 좋잖아요. 그런데 그만큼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기업과 중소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자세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히 설명하고요. 대기업은 급여가 많지요. 그리고 복지가 잘 돼 있지요. 그 대신 어때요? 무지하게 경쟁력이 셉니다. 승진해야 되고 돈을 많이 준 대신 너무너무 많은 일을 또 해야 되잖아요.
자, 중소기업은 회사 분위기가 숫자가 작으니까 가족적인 분위기겠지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내 의견이 뭔가가 나왔을 때 의사 타진이 잘 되잖아요. 부장님, 나 이런 생각이 있는데 이런 생각 어떠해요? 이렇게 딱 말하면 그거 좋은데 한번 해볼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기업과 중소기업은 단점은 중소기업은 월급이 작잖아요. 좀 월급이 작고 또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이 언제 망할지를 몰라. 그래서 미래가 보장이 안 된다는 단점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 장단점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직업 종류와 핵심 어휘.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고 있지요. 그리고 미래 직업 세계는 커다란 변화가 예측된다. 우리가 이걸 늘상 생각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수업 도중에도 누차에 강조를 할 겁니다. 자, 평생 직업이다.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없어지고 평생 직업이라는 개념으로 대체하고 있다. 인간이 너무 오래 살기 때문에 우리는 100세까지 살고 여러분들은 120세가 넘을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세대마다 20년이 넘어가는데 그게 50년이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저희 시어머님도 지금 87세입니다. 90세 될 것 같지요. 그럼 우리 어머님 세대는 거의 이제 83세가 넘으니까 평균 연령이 좀 건강하신 분들은 90세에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때는 100살, 110살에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150살에 죽는 거예요. 그렇다면 물론 이제 시대에 따라서 정년이 늘어날 겁니다. 근데 우리 남편 정년은 지금 현재 정년은 만 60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남편이 100세까지 산다면 앞으로 40년이 남아있습니다. 근데 40년 동안 국민연금이나 우리가 좀 준비했던 개인연금 같은 걸로 생활하기는 너무나 긴 세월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평생 직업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남편 같은 경우는 공대를 나왔기 때문에 공대에서 그 직업으로 그 기술로 직장 생활을 30년을 했기 때문에 다시 재취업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문과생들은 예를 들어서 똑같은 공사를 근무를 했더라도 행정직에 근무한 사람들은 다시 재취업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미래도 한번 생각해보고 직업을 가져야 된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나는 체질상 이과가 아니야, 문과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사무일이라든지 어떤 그런 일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평생 직업을 갖기 위해서 나는 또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잖아요. 뭔가를 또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뭔가 자격증을 또 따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평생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사실 건강한 사람들은 80세까지 일을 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요즘은 책도 있고 건강하고 의약품이 잘 돼 있고 그래서 이 뇌 사용도 계속 사용을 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나이 드신 분들이 뭔 일을 할 때 답답해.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디지털하고는 거리가 좀 멀잖아요. 그래서 우리 딸들한테 뭘 할 때 굉장히 구박을 받고 합니다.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안 보여? 안 보여? 이게 안 보여? 막 이러면서 가르쳐줘서 어쩔 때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이거 하나 배우면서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사실은 디지털하고 가까워지고 앞으로도 우리가 100살까지 살려면 50년 가까이 남았는데 우리가 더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평생 직업이란 의미를 갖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적성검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성검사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누누이 하라고 하는데 MBTI 같은 경우는 이미 인터넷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성이 어떤 것인가, 왜 MBTI 적성검사 같은 경우를 해야 되냐면 먼저 나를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나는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내가 외향인지 내향인지. 그렇다면 외향인 사람들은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서 에너지가 창출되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일을 하는 것이 좋잖아요. 근데 내향인 사람은 사람을 만나는 일을 하면 내 에너지가 소진돼 버려. 내가 마음이 소진돼서 힘들어. 그런 사람들은 서비스업을 가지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가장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나를 이해하고 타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적성검사 같은 경우를 해봐라는 겁니다. 왜? 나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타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도 적성검사다. 아, 너 내향이구나. 너는 직관이 발달됐구나. 너는 사고가 발달됐구나. 이런 것들을 알면 너는 이런 스타일이구나. 우리가 인정을 해주면 어때요? 이해할 수 있잖아요. 어떤 면들을. 그렇죠. 어떤 친구는 참 돈을 안 써. 근데 알고 봤더니 지금 엄마 아빠가 어떤 사업에 실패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어한 상황이었어. 그럼 우리 이해해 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한번 더 사면 되잖아요. 내가 돈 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좀 그 상황을 이해를 한다면, 그 사람의 스타일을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이해의 폭이 커진다. 그러면 우리가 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꼭 성격 유형 검사를 통해 자신의 성격의 경향을 이해하고 타인도 이해하는 폭이 넓어진다. 학교에서 무료로 해주니까 꼭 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엄마 다 했어?
자기개발과 사회비평과 직장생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개발과 사회비평, 여기서 그 책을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서는 일종의 성공을 위한 지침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아주 짧은 책도 있고 그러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수업 도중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의 권리와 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바를 하더라도 근로기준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직장인의 권리와 법에 대해서, 근로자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로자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하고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발전에 기함을 목적으로 제정된 법률이 근로기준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걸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알바를 하더라도 이렇게 서면으로 계약서를 쓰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근로자의 정의, 직업의 종류를 불문하고 사업 또는 사업장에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자는 누구든지 근로자이다. 근데 근로자에 지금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선생님들, 정신노동이다 이면서 근로자에 포함되지 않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메이데이 5월 1일 근로자의 날을 하는데 그날은 쉬지 않잖아요. 근로자가 포함되지 않은 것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큰 범위 내에서는 근로자이기도 합니다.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를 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로자의 정의에 있어서는요. 자, 맺은말. 직업윤리의 미래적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우리와 함께 가는 공동체를 위한 목표여야 한다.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이어야 한다. 사회 발전을 위한 기여의 의미여야 된다. 자아실현이라는 현대적 덕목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우리 제일 중요한 건 직업은 첫 번째로 뭐라고요? 생계유지라겠죠. 그 다음에 자아실현이고, 그 다음에 내가 사회의 어떤 한 일원으로서의 기여의 의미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나와 우리 함께 가는 공동체를 위한 목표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력서, 자기소개서, 면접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력서 작성 요령할 때 사진, 경력사항, 자격증 이런 것들 잘 쓰는데, 자, 우리 딸이 지금 계속적으로 이력서를 쓸 때 보니까 약간 다르잖아요. 이력서가 회사마다 조금씩 또는 다 다르잖아요. 근데 그것을 그대로 붙여넣기 해가지고 써버리면 좀 잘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력서 쓸 때 뭐를 잘못 썼는가, 날짜를 잘 안 고쳤는가, 어쨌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꼭 잘 보셔야 한다는 거. 이제 사진 같은 경우는 첫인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웃는 모습, 이제 경력상은 긍정적 변화나 성과 위주로 써야 합니다. 그리고 자격증 반드시 기재 잘 하시고요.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을 보면은 자신의 자신을 잘 이해를 해야지만이 자기소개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인생의 목적과 꿈 등의 성찰이 필요합니다. 자기소개를 할 때는 내가 어떤 그 인생을 살 것인가, 이런 계획 같은 거, 이런 목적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성찰을 한 다음에 한번 써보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책에 자기소개 예시 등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대면 수업을 했다면 각자 자기소개도 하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근데 자기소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말 잘하는 사람은 물론 조금은 타고나기도 하죠. 그런데 대부분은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준비하는 사람이 말을 잘합니다. 그렇다면 요즘 같은 세상에 자기소개하는 때가 아주 많아요. 특히 첫 시간대는 자기소개를 거의 시킵니다. 왜냐하면 저도 학생들에 대해서 좀 파악도 하고 어떤 학생들인가 하기 위해서 자기소개를 시킵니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 분위기에서 30초를 할 것인가, 1분을 할 것인가, 또는 3분을 할 것인가, 이런 것 정도는 내 핸드폰 노트에 적어놔야 합니다. 그래서 30초 정도 내가 자기소개를 해야 되겠다. 1분 정도 자기소개를 해야겠다. 내가 이미 메모가 돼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분위기에 맞춰서 약간 약간 고치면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소개가 이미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자기소개할 때 너무 떨려서 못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돌아가면서 앉은 자리에서 하라면 그나마 더 낫지만 앞에 나와서 하라고 하면은 자기소개를 하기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제가 대학생은 어때요? 돈을 주고 다니는 곳이잖아요. 내가 그 기회가 없었으니까 자기소개를 못한 거잖아요. 그럼 해봐야지요. 떨려도 해봐야죠. 그러면 이제 돈을 받고 다니는 곳, 직장은 어때요? 프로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때는 돈을 받고 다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미숙하게 보이면 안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생 때는 열심히 그런 어떤 기회가 있을 때 자기소개도 해보고 앞에 나가서 발표도 해보고 그래야 합니다. 자꾸 하다 보면 이게 늘거든요. 그리고 떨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만약에 대면 수업을 했다라고 하면 이런 기회를 주려고 제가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자식이 3명이나 되는데 3명이 다 성격이 달라요. 근데 첫째 같은 경우는 제가 물론 첫애기다 보니까 물론 타고나기를 외향으로 타고나기도 했지만 반장도 여러 번 해보고 그랬기 때문에 앞에 나가서 뭐 하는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덜 떨어요. 근데 우리 둘째 같은 경우는 공부도 더 잘하고 그러지만 어때요?
떨려서 예를 들어 초등학교 때부터 반장 선거에 나가라 그러면 안 나가더라고요. 왜? 왜 안 나가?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기 때문에 안 나가더라고요. 근데 2학기 때 나가더라고. 그래서 왜 2학기 때 나가냐? 이미 자기에 대해서 친구들이 알기 때문에 자기를 아마 뽑아줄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2학기 때 반장 선거를 나가더라고요. 초등학교 때부터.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애들이 3명이 되는데 다 성향들이 다르구나. 우리 아들 같은 경우도 자기 누나들이 있어서 어떤 뭔 말도 하기 전에 누나들이 다 알아가지고 니드를 충족시켜줘 버려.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말을 구사하는 능력이 부족하더라고요. 어렸을 때. 그래서 제가 스피치 학원을 보냈었어요. 말을 똑바로 하는 습관을 길러라 이놈아 하면서 그걸 보냈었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 엄마 그거 보내준 거 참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굳이 돈 주고 배울 필요까지 있느냐 이 말입니다. 수업 시간에 이럴 때 한 번씩 발표를 하다 보면 느는 것이니까. 제가 우리 아들 보니까 원고도 내가 써갖고 가야 돼요. 그리고 학생들 앞에서 발표를 하고 그 화면으로 그걸 찍는 거예요. 그러면서 피드백을 해주는 거예요. 너 만약에 그 발표할 때 고개를 좀 흔들더라. 또는 고개를 갸우뚱하더라. 너 손을 많이 움직이더라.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해주는 겁니다. 애는 그 사람들 앞에서 발표함으로 인해서 자기 담력을 키우는 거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말도 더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보는 거잖아요. 그걸 여러 번 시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매너 같은 거, 인사를 할 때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을 배우잖아요. 그래서 내가 돈을 주고 가르쳐 보니까 돈 주고 배울 필요도 없이 수업 시간에 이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면 수업을 할 때 이 수업을 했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 도저히 떨려서 못하겠다고 문자가 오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정 힘들고 어려우면 패스 시킵니다. 그리고 발표 날짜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왜냐면 발표 날짜를 이제 물론 언제 정도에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준비를 해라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날 결석을 해버려. 발표시킬까봐. 자기소개 시킬까봐. 그래서 그런 경우를 조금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자기소개를 그냥 아무 때나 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힘들 때는 어때요? 패스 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기에 좀 자기소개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자기소개는 다시 2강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강에 2주에 찾아뵙겠습니다.